축복이와 함께한 지 벌써 이십일 주차가 되었어요. 노산이라 검진 받을 때마다 걱정이 많았는데 건강하게 무럭무럭 잘 자라주고 있어요. 오늘은 정밀 초음파와 임신 중독증 검사하는 날이에요. 소변검사, 키, 체중 체크 후에 삼십 분 넘게 초음파를 보고 교수님으로 추정되시는 분이 한 번 더 약 십오 분간 꼼꼼하게 봐주셨어요. 손가락, 발가락, 눈, 다리까지 초음파 사진만 무려 열네 장이나 받았어요. 제가 초코우유를 미리 원샷하고 들어가서 그런가 축복이가 활발하게 잘 움직이고 자세도 좋다고 하셨어요. 축복이는 심장도 튼튼하고 지금 칠백이십 그램으로 건강하게 자라고 있답니다. 저도 건강하고요. 그런데 체중 관리는 조금 필요하대요. 요즘 다리 붓기가 고민이라고 하니까 미리 압박스타킹도 구매하도록 도와주셨어요. 보통 삼십 주 정도부터 구매하는 것 같은데요. 저처럼 붓기가 좀 심하시면 미리 구매하는 것도 좋대요. 다음 사 주 뒤에는 임당검사와 입체 초음파 보는 날이에요. 그날의 기록도 남겨볼게요.